어, 요 엑셀 자료인데, 어, 요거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 기준으로 케이비 부동산 통계 자료입니다. 케이비 부동산 통계에 보면 매매 가격, 예, 하락 지역에 여기 평택이 올라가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여기? 예, 평택. 평택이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로 올라가 있는데, 어, 예전에는 평택이 마이너스 지역이 아니라 이제 플러스 지역이기도 했죠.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전세 가격인데 안성시가 또 여기 올라가 있습니다. 전세 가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매매 증감도 보면, 음, 요게 다 케이비 부동산 통계거든요. 예, 요 가운데쯤 여기가 평택입니다. 평택. 평택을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요. 어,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 그리고 그 전까지 올해를 다 봐도 한 번도 플러스로 간 적이 없어요. 예, 올해 지금, 어, 일월 일일부터 보면 여기서부터 이제 일월 일일이거든요. 보이십니까? 마이너스 영 점 영삼으로 시작해가지고 계속 마이너스 영 점 몇 하다가, 어, 칠월 팔일 날 마이너스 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까지 떨어지고요. 그리고 구월 이십삼일 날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게, 어, 일 년 누적으로 따지면 그냥 꾸준히 하락한 거예요. 꾸준히. 네. 꾸준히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어, 요게 이제 플러스였었던 거는 여기 정도거든요. 이십삼 년도. 예, 이십삼 년도는 거의 플러스 마이너스. 예, 이십삼 년도 초반에는 마이너스가 좀 심했죠. 본격적으로 떨어졌을 때는, 어, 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날 일 퍼센트도 떨어졌습니다. 평택은 제가 말씀드리기를 뭐가 올랐냐, 오른 적이 있냐? 예, 오른 적이 있습니다. 예, 아주 반짝 올랐죠. 요때 이천이십일 년도. 예, 이거는 케이비 부동산 데이터에 나오잖아요. 이십일 년도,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때 올랐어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뭔가 상승으로 바뀐 거는 이천십구 년도, 예, 보면은 요 연말 이천십구 년도 말부터 영 퍼센트 보합을 유지하다가 튀어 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렇게 영 점 사육, 이천이십 년도 유월에, 그리고 영 퍼센트대를 기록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예, 이 붉은색일수록 상승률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예, 이 한 주 만에 일 점 삼삼 퍼센트, 이런 게 이제 폭등이라고 하는 겁니다. 일 점 사삼도 올라갔어요. 평택이 일 점 사삼. 일주일 만에. 예. 그리고 일 점 오육도 올라간 적이 있고, 요럴 때가 이제 이십일 년도 구월 달입니다. 요때 이제 평택이 이제 부동산이 이제 뭐 자고 일어나면 올라가고 막 미친 듯이 올라갈 때였죠. 이제 요런 거를 잡기 위해서 정부에서 이제 규제들을 시작하니까 그게 이십이 년도, 어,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가면서 이렇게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네, 이십이 년도와 이십삼 년도 가면서, 어, 평택시가, 어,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떨어지기 시작해요. 쭉. 예, 그리고 그 떨어지는 폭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다가 이제 이십삼 년도 중순께는 이제 보합을 그리고, 그리고 이십삼 년도 하반기 때부터는 아주 미미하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영 점 영일 퍼센트, 뭐 영 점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쭉 떨어지다가 한번 이십사 년 칠월, 네, 요때 영 점 삼 퍼센트가 떨어지는 일이 발생을 하는 거죠. 예, 그리고 이십사 년 구월에도 지금 영 점 이이 퍼센트 떨어졌고요. 요번에 시월 십사일 기준으로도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평택은 오를 때는 급격히 올랐다가, 어, 한동안 잠잠하다가 꾸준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지역하고 다르게, 어, 평택 지금 매매 시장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이게 평균이라, 평균이라 안 떨어지고 버티는 지역이 있고요. 그렇지 못한 지역이 있는데 그렇지 못한 지역에서 조금 두드러지게 떨어졌다라는 거를, 어, 좀 실감할 수 있습니다. 전세 증감률도 비슷하거든요. 전세. 예, 전세도 보게 되면, 어, 여기 있습니다. 전세. 전세도 보면, 어, 지금 전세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도 있고 보합도 있어요. 예, 마이너스를 쭉 치고 보합도 쭉 치거든요. 뭐 이제 따지고 보면 평균으로 보면은 전세는 뭐 조금 올랐다 정도, 예, 거의 안 올라오거나, 예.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전세도 굉장히 많이 빠집니다. 예, 많이 빠졌다가 요게 이제 색깔로 나오니까 보기가 편하시죠. 예. 그리고, 어, 이십이 년도에는 좀 전세가도 많이 뛰었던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게 붉게 표시되고, 이십일 년도에는 매매가 전세가가 다 같이 올랐던 해예요. 음, 매매가 전세가가 다 같이 올랐던 요런 해, 이천이십 년도 어, 유월부터 쭉 올랐네요. 그죠? 예, 그리고 그전에는 거의 뭐 변화가 없습니다. 보합. 음, 보합입니다. 그리고 십구 년도에는 이제 마이너스도 많이 쳤었고요. 음, 십구 년도께부터 이제 아파트를 분양해가지고 막 했던 때거든요. 요때가. 예, 입주는, 어, 보통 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요때가 좀 많았죠. 근데도 그때는 이제 전세가도 같이 올랐었거든요. 이렇게. 예, 이십일 년 요럴 때. 그러니까, 어, 공급이 문제냐? 물론 공급이 이제 미분양이 있으면 문제죠. 음, 그게 이제 전세가를 어느 정도는 이제 끌어내리니까, 전세가를 안정시키니까. 근데 매매가는 사실, 어, 공급이 어디에 되느냐가 중요한 거지. 예, 그게 이제 위치에 따라 다르다 보니까. 예, 그래서 지금 케이비 부동산 통계로만 놓고 보면 평택시는, 어, 지금 전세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안정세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영 점 일칠, 마이너스 영 점 일삼 퍼센트 이렇게 크게 떨어진 적도 있는데, 대체로 영 점 퍼센트, 영 퍼센트, 영 퍼센트 뭐 거의 변동 없이, 예, 마이너스 뭐 영 점 영일 퍼센트, 마이너스 뭐 영 점 영육 퍼센트 이게 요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시장이거든요. 이게 이제 매매랑 조금 다르죠. 예, 매매는 꾸준히 지금 마이너스 영 점 몇 퍼센트씩은 꾸준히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부 단지에서는, 어, 뭐 나와 있는 호가를 그냥 조금만 협의를 보면은 조금 오백이나 뭐 이런 게 좀 조정이 되는 거죠. 다 어디든 평택 어디든. 음. 뭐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평택에서 이제 주택 내 집 마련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 앞으로는 이게 계속 유지가 될 거냐, 계속 이렇게 될 거냐, 저는 이거는 조금 아니라고 보거든요. 예. 왜냐면은 어, 주택 가격이 이렇게 계속 떨어지냐, 그렇진 않습니다. 여기 데이터에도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데이터가 쌓여 있거든요. 케이비 데이터가 지금 이천팔 년도부터 데이터가 있어요. 이천팔 년도에서도부터 보면 이게 출렁출렁 계속 평택시가, 예, 평택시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예, 오르락 내리락 해요. 여기가 평택시인데, 어, 지금 보면 뭐 빨간색 들어왔다가 흰색 들어왔다가 뭐 파란색 들어왔다가 이런 식이에요. 지금 여기가, 예, 보이시면 여기가, 음, 거의 뭐 변동 없다가 뭐 이렇게 빨간색 들어왔다가 또 변동 거의 없다가, 이게 매매입니다. 매매. 예, 거의 변동이 없어요. 근데 항상 평택은 주택이 과공급이라고 누가 얘기하셨었죠. 예, 그거랑 상관없이, 음, 계속 마이너스 치다가 플러스 치다가 마이너스 치다가 플러스 치다가 보합 가다가 요런 식이에요. 계속 평택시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에서도 이제 쭉, 어, 쭉 치고 올라가죠. 예. 그리고 나서 다시 보합 마이너스, 예. 보합 마이너스 지금. 예. 그럼 다음은 이제 뭐 다음이야 뭐 또 정책이 어떻게 바뀌는지 또 봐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이다 보니까 어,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거보다 사실 더 떨어지기가 지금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일단은 핵심지가 아닌 지역에서 분양하는 아파트보다도 핵심 지역에 어, 있는 아파트, 뭐 일 입지, 이 입지, 삼 입지 이렇게 따져보면은 그 언저리에 있는 아파트들이 물론 연식이, 어, 좀 뭐 오 년 정도, 뭐 심지어는 십 년 가까이 된 아파트들이 있겠지만 그런 거 한번 잘 보시라는 거예요, 지금은. 왜냐면 지금 이제 금리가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금리? 여러분들이 또 보시는 게 이제 금리가, 예, 금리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음, 금리 인하 시작에 불러올 파장. 그래서 뭐 여기 이제 금리 삼십팔 개월 만에, 예, 금리가 내려가기 시작했는데, 금리가 내려가면 어떻다고 그랬죠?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어, 피를 수혈해 주는 거다. 시장에 돈을 뿌리는 거다. 그 돈을 뿌리는 게 결국은 돌고 돌아서 나중에는, 어, 자산시장으로 올 확률이 높은데 그때 어떡할 거냐. 그리고 이게 금리 인하가, 어, 얼마 안 내렸죠? 영 점 영이오 내렸으니까, 예. 영 점 이오 퍼센트를 내린 걸로 효과가 나는 거는 한 구 개월 정도 있다가 효과가 나오는데, 그 구 개월이라는 게 지금부터 구 개월이면 내년 여름쯤이거든요. 그리고, 어, 내년 정도에 한 번 더 금리를 낮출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 그 효과가 계속 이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예. 지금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또는 오 개월 정도 있다가 금리를 또 낮춘다. 그러면은 지금 낮춘 금리 효과가 구 개월쯤 있다가 반영이 되면 그 중간에 내렸던 게 이제 계속 금리가 이제 이어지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제 아, 금리가 낮아지겠구나. 어디까지 낮아질 것인가를 보겠죠. 지금, 어, 삼 퍼센트대 금리가 이 퍼센트대 금리로 낮아질 텐데, 그러면은 그게 이제 시중에서 돈을 빌리는 게 조금씩 싸지다 보면, 어, 부동산도 이제 수익형 부동산이 있고 이런 주택 부동산이 있는데, 주택 부동산에서도, 어, 월세라든가 이런 전세 가격이 물론, 어, 과공급이 있으면 조정은 받겠으나 그렇지 않은 지역들에서, 어, 은행 수익률보다는 높게 책정하려고 할 거거든요. 네, 그게 이제 돈의 양이 많아지면서 뭐 월세나 전세 이런 것들의 가격이 올라가는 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매매가가 같이 올라가겠죠. 아, 물론 이게, 어, 지금 금융정책이 어떻게 바뀌는지 봐야 됩니다. 지금처럼, 어, 이사도 하지 마. 지금 일 주택이 극단적으로 뭐 일부 은행이지만, 어, 극단적으로 일 주택인 사람이 그 집을 팔아서 무주택이 돼야지만 다음 집에 대출을 일으켜주겠다. 말도 안 되는 정책이거든요. 이게 갈아타기인데, 그죠? 그리고 일 주택인 사람이 나는 이 집은 전세 주고 저쪽 가서 전세 살려고 했더니 전세금이 모자라서 전세 대출을 받으려고 했더니 어, 넌 주택이 있어서 안 된대. 이 말도 안 되는 정책입니다. 이런 정책들, 극단적인 정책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해소되는데 조금 시간은 걸리겠지만 그런 거 다 없어질 거예요. 지금만 놓고 보면 굉장히 암울하고 뭔가 안 좋을 것 같은데 결국은 없어질 겁니다. 예. 이게 뭐 몇 개월이 걸릴지는 봐야겠죠. 근데 계속 이렇게 유지하진 않을 겁니다. 내년이 되면 은행들이 또 자기 실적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은행들도 무슨, 어, A 은행이 있다 그러면은 그 A 중앙은행이 있고요. 예, A에 이제 본점이 있고 그 밑에는 다 대리점식이에요. 예. 그래서 그 대리점들이 자기 영업을 챙기기 위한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생겨날 거니까 그런 거 한번 보시면서 움직이는데, 지금 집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 특히나, 예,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라도 진짜 진지하게 이제 볼 때가 된 거예요. 그동안에 이 암울했던 시장이 어느 정도 이제 차분해지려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 이 통계 자료 같은 것들을 보면 평택시 같은 경우에 예, 경기도 전체적으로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올랐는데 평택은 영 점 일삼 퍼센트가 떨어졌거든요. 여기 보시면, 예, 보이시죠? 예, 조금 더 확대해 드릴까요? 예, 여기 보시면, 예. 그리고 전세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경기도 전체적으로는 이미 영 점 일삼 퍼센트 올랐는데 평택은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고, 어, 주택 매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어, 경기도 대비 평택이 오히려 조금 더 오른 걸로 나와요. 영 점 사구 퍼센트.
예, 평균이 삼억 삼천칠백입니다. 물론 이거 이제 몇 평 기준 이런 건 안 나오지만, 그리고 전세도, 어, 아까 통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떨어지고 있는데, 예, 결과적으로는 전체적으로 한 해를 보면 좀 올랐다. 영 점 이일 퍼센트. 그러니 이거를 지금보다 더 떨어지거나 마냥 뭔가를 기다리기보다는 움직일 때는 또 움직여야 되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어, 뭔가를 제가 뭐 강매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제가 뭐 무슨, 어, 어떤 특정 아파트나 뭐 이런 거를 뭐 사세요라고 강매하는 게 아니고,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부동산이, 어, 바닥은 찍은 것 같다. 바닥은 찍은 것 같다. 평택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조금 더 보자. 음, 그리고, 어, 보드에 이게, 어, 아마도 내년에 다시 대출이 뭔가 풀리고 뭔가 이게 실수요자들 위주로 뭔가, 어, 정책적으로 뭔가 이렇게 좀 되는 게 있으면 그런 걸 한번 눈여겨보자. 그리고, 어, 움직이는 것도 이제 생각을 해라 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통계적으로는 어쨌든 그렇고 지금 평균 가격도 현재 계속 하락하다가 이제 시월 십사일 기준으로는 다소나마, 예, 조금, 예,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흐름이 어디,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계속 이제 매주 한번 보려고 하고요. 요게 이제 주간 단위로 나오니까요. 그리고, 어, 아직도 매도자가 많음으로 나오는데, 어, 조금씩 줄어들지 않을까? 예, 전주 대비 영 점 오육 퍼센트 이제 줄어든 상태거든요, 이게. 음, 그리고 월간 매매 가격 전망도 이제, 어, 조금씩, 어, 달라지는 거를 이제 좀 데이터를 좀 봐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거래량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여기가 팔월 기준으로밖에 안 나와서 지금 구월 달께 아직 안 나왔네요. 예, 월간 인구 평택시 같은 경우에는, 어, 구백육십구 명이 늘어난 걸로 나옵니다. 에, 굉장히 지금 더디지만 한, 어, 월 단위로 몇천 명씩 들어왔었는데 지금 천 명이 안 되는 수치가 늘어난 걸로 나와요. 구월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 어, 조금 평택 부동산 시장이, 어, 전체적인 그래프는 우하향이었으나, 예, 우하향이었으나 한번 이제는 좀 볼 때가 됐다. 좀 지켜보자. 예, 그래서 지금 금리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했고, 그 떨어지는 효과는, 어, 뭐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구 개월 정도 있으면은 이제 효과가 있다. 그리고 그 구 개월이 되기 전에 내년 정도에 또 금리 인하가 한 번 더 있을 것 같고, 그 효과가 이제 이어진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금리는 예전처럼 제로 금리가 아닌 한 이 퍼센트 언저리, 예, 이 퍼센트 그러니까 이하가 아니라 이 퍼센트 초중반 어딘가에서 이제 머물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초저금리 시대가 아닌, 어, 한 이 퍼센트 언저리에, 어, 기준금리가 형성될 거고, 그렇다면 시중금리는, 어, 진짜 신용 좋으신 분들은 이 퍼센트 후반대, 그리고 삼 퍼센트나 삼 퍼센트 초반대에 대부분의, 어, 시장 금리가 형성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돈을 빌리는 데 있어서 지금보다는 조금 부담이 덜다 보니, 적어지다 보니 아무래도 그런 돈들이 어딘가를 향해 갈 텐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아마 해외 주식 쪽으로 굉장히 많이 쏠릴 것 같고, 지금 같으면. 그리고 지방에 계신 분들은 어, 지방에 있는 돈이 지금 서울로 몰리고 있거든요. 서울로 몰리다가 어, 안 되겠다 싶으면은 이제 서울이 어느 정도 이제 가격이 막 포화 상태가 되면 그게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그 투자 방향을 찾아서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그런 움직임 흐름을 한번 또 잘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게 지금 제 생각입니다.